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필 열두 자루 타스입니다. 음, <laughs> 오랜, 오늘은 핸드폰을 게임을 한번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 여기가 지금 담양에 있는 할머니 댁이에요. 그래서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전에 제일 장 이십사 일째까지 해놨거든요. 제이 장? 일단 제일 장 이십사 일째까지 해놨으니까 이제 이십사 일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토핑도 좀 많이 사놨고 그랬어요. 저희가 피자 전문 여행 타운에 새로 생긴 피자, 피제리아를 재방문했습니다. 그의 평은 이러합니다. 이 피자에 대해 평가할게요. 만족스러워요. 치즈랑 소스의 비율이 안정적이에요. 바삭바삭해요. 제 점수는 오분의 사예요. 이번 주말에는 비가 온다고 합니다. 날씨가 아직 조, 좋을 때 피자를 주문하세요. 광고 보시고 오겠습니다. 제피 빠른 오 분. 브릭 블라스터 칠 절찬 판매 중. 동화 속에서나 꿈꿔왔던 피자. 이제 눈 깜짝할 사이에 만드세요. 이상입니다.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 다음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맨날 안 받았지. 이 허술한 각인 나에 비해 비할 음 짜증나게 다시 차장에 찾아가. 페퍼로니 소시지 피자를 오-, 오더하는 사람들 있더라고요. 오더가 뭐죠? 페퍼로니야? 예, 오케이. 페퍼로니와 소시지. 치즈를 듬뿍 뿌려주고 페퍼로니 소시지. 전 지금 컴퓨터로 하는 게 아니라 핸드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좀 답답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뿌려주고 소시지 좀 더 뿌리겠습니다. 이렇게 페퍼로니와 소시지를 넣은 피자 하나 웰던으로 주라 했네요. 뚜구뚜구뚜구뚜구 답답하시니까. 와, 정말 느린 것 같아요. 빠른 거 맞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빠른 오븐을 사야겠어요. 이렇게 잘라서 저는 일단 돈이 없어서 오케이. 팁이 이, 이 달러. 버섯, 버섯, 버섯 피자 세 개, 네, 다 네 조각으로. 오케이.
하나는 일단 먼저 이렇게 만들어주고 하고 딱 한 다음에 두 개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많이 해주고 한쪽에다가 버섯 올리고 아까 띵 소리 들렸으니까 얘를 올린 다음에 이렇게 네 조각으로 커팅하고 바로 여기다가 아마 저기도 곧 띵 소리 들릴 거예요. 버섯 피자 세 개, 웰던 아니었죠? 하고 좋아요. 제가 방금 핸드폰을 떨어뜨렸어요. 이렇게 딱 해서 위에 것만 제일 예쁘게. 와, 많이 주셨다. 좋았어. 벌써 삼십 달러 했죠? 음, 퍼플 토마토? 아, 퍼플 토마토. 가지, 가지, 치즈 피자 두 개, 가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올린 동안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 근데 제가 지금 가지가 많이 없어가지고 어, 어, 페퍼로니를 올려요. 퍼플 토마토 비슷한 토마토니까. 아, 퍼플이 보라색이죠? 그럼 올리브 올리면 되지. <laughs> 어, 화내실 것 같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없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자르고 이게 아래 있겠죠? 좋아요. 그러니까 위에다 가지가 있는 걸 올리는 거예요. 어때요? 괜찮죠? <laughs> 위에만 열어보고 딱, 아, 깎였어요. <laughs> 피망과 소시지. 오케이, 피망. 피망. 피망 피자라. 잠깐. 소시지 빼라 했으니까 피망. 근데 어떤 손님들은 벨, 띵동이라 하는데 이게 어떤 다른 나라 언어로 벨, 벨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어떻게 해석하면 벨이 피망이래요. 그래가지고 띵동 하면 이거를 주는, <laughs> 이 피망 피자를 주는 걸로.
파리가 지금 할머니 댁이라서 계속 날아다니는데 여기 이렇게 십 점 만점에 십 점. 버섯하고 소시지가 파티하러 가요. 버섯하고 이 소스가 파티장이에요. 버섯하고 소시지가 파티하러 가는데 치즈는 초대가 안 됐대요. 슬프다. 나 치즈 좋아하는데. 치즈를 초대했어야지. 근데 전 솔직히 이 조합은 별론 것 같아요. 치즈가 없으면, 피자에 치즈가 없으면 별론데, 전. 이렇게 빨리 합니다. 버섯하고 소시지가 파티하러 갔는데 치즈는 초대 안 되었어요. 아우, 슬프다. 이렇게 한 번에 맛있는 피자. 이렇게. 맛있겠네요. 페퍼로니 반, 버섯 반, 치즈 없이. 페반 버반, 치즈 없이. 페퍼로니 반, 버섯 반. 오케이. 좀 토핑이 엉망이라고 할 것 같은 비주얼이지만 많이 줬으니까. 이렇게 주고 괜찮아요. 맛있을 거예요. 와, 돈이 넘쳐난다. 오케이. 베지 피자. 베지 피, 베지가 뭐죠? 야채, 과일, 버섯, 웰던? 오케이. 일단 이렇게 하고 야채. 이게 과일인지 야채인지 모르겠지만 버섯이 야채인가? 나는 올리브는 과일이니까 꼭 올리브를 막 올려줍니다. 됐죠? 요거는 고기, 고기, 이건 모르고 요거는 다, 요거 말고 요거는 아마 고기일 거예요.
음, 맛있겠다. 그래서 넣어줍니다. 저 솔직히 피자가 맛있는, 음, 뭐가 이상했나? 응? 매운빵? 네? 페퍼로니랑, 에? 페퍼로니 피망? 어, 이렇게. 자, 구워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육등분. 그래서, 어, 좀 시간이 오래 걸렸네요. 다크 크러스트. 오케이. 딩동이니까, 이렇게, 벨, 딩동이니까 벨이죠? 그러니까 요 피망이에요. 지금 옆에 할아버지가 계셔가지고요.
어, 저 마당에 있는지. 어, 센터도 일이 어디니?
이렇게, 자,
없어.
이렇게.
뭐?
다크 크러스트니까 두 번 구워야 돼요.
응, 아, 김치 담으면서 김치에다 밥 먹지, 뭔, 그래서. 삼겹살 째까 있는데 더 사갖고 오려면 사갖고 오자.
이렇게. 아, 피자가 갑자기 먹고 싶네요. 음.
어?
근데 피자는 몸에 안 좋아요.
무슨
그래서 안 먹어요. <laughs>
전화 있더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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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전화 어떤 느낌이고.
와, 그러면 피자 상할 텐데. 음. 네, 사람들이 올리브오일을, 음, 벌써 아홉 시여버리네요. 수인 수익 십육 달러로, 와, 정말 잘 됐습니다. 사용 재료를 제가 너무 많이 썼을 수도 있어요. 엄마, 어떡해. 힘들어. 이렇게 하고 수리를 해야 돼. 이십. 아, 테이블을 안 하면 열, 열받게 계속 올 것 같은데. 아, 빠른 오븐 사고 싶어요. 근데 저는 엄마한테 허락을 맡아야 되고 엄마가 될, 된다고 할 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여기서 하루를 플레이 해봤는데요. 네, 하루를 플레이, 하루를, 하루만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에 혹시 시간이 되면 재민, 다른 재밌는 게임이나 아니면 이거를 한번 더 찍어볼게요. 그러면, 안녕!